국민연금 스튜어드십 코드 도입과 관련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어제 국민연금이 기어코 스튜어드십 코드 도입을 강행하면서 국민연금의 기업 경영 참여의 길을 열어놓았습니다. 당초 정부의 스튜어드십 코드 초안에는 경영 참여가 제외되어 있었는데 어제 노동계와 시민단체 요구로 제한적이라는 단서를 붙이고 경영 참여 허용이라는 결론을 내린 것입니다. 정부의 결정이 나오자마자 재계는 강하게 반발하고 있고 국민연금만 바라보며 노후를 준비해온 대다수 국민들은 불안감을 감추지 못하고 있습니다. 국민연금이 개입할 수 있는 기준을 구체적으로 밝혀 기업들의 예측 가능성을 높였어야 함에도 불구하고 복지부는 이에 대한 별도의 가이드라인을 만들 계획이 없다며 기금운용위원회 판단에 전적으로 맡기겠다고 하고 있습니다. 기금운용위원회의 구성만 보아도 과거 기업 경영 참여의 판단을 내릴 수 있는 독립성과 전문성을 갖추었는지 심히 의구심이 듭니다. 위원장은 보건복지부 장관이고 차관 네 명과 국민연금공단 이사장이 당연직으로 들어가며 나머지 인사 역시 복지부 장관이 위촉하도록 되어 있어 정부 편향 인사 위주로 꾸려질 가능성이 매우 높으며 기금운용위원회 재량적 판단에 따라 언제든지 기업 의사결정에 관여할 수가 있습니다. 이런 기금운용위원회의 구조 때문에 경영참여 문구가 포함된 스튜어드십 코드가 도입되면 위헌이라는 얘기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헌법 제백이십육 조에는 국방상 또는 국민 경제상 긴절한 필요에, 필요로 인하여 법률이 정하는 경우를 제외하고는 사, 사영기업을 국유 또는 공유로 이전하거나 그 경영을 통제 또는 관리할 수 없다고 명백하게 규정하고 있습니다. 국민 자산 육백삼십오조 원은 정부가 마련한 돈이 아니라 국민들이 노후를 위해 맡긴 돈입니다. 국민의 안정적 노후를 위해 장기적 관점에서 수익률을 높이기 위해 힘써야 하는 것이지 기업 지배 구조를 바꾸는 수단으로 활용하거나 기업 경영을 압박하는 용도로 쓰라는 돈이 결코 아닙니다. 국민연금 기금운용의 독립성과 투명성이 확보되지 않는 한 스튜어드십 코드 도입은 빛 좋은 개살구일 뿐임을 지적하며 국민 노후자금의 수익성과 안정성을 도모하고 연금 사회주의 폐해를 막기 위해 국민연금 기금 운용위원들을 투자 전문가들로 구성하도록 하는 국민연금법 개정도 적극 검토할 것임을 밝혀둡니다. 다음은 이천이십이 학년도 대입제도 개편안 공론화와 관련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현재 중삼 학생들이 치르게 될 이천이십이 학년도 대입제도 개편안이 다음 달 삼 일쯤 윤곽이 잡힐 예정이라고 합니다. 교육부에서 국가교육위원회로 또 공론화위원회로 하청과 재하청을 거듭하면서 그동안 논란도 많았고 학부모들의 애간장을 무던히 태웠던 재입제, 대입제도 개편안이 시민참여단의 투표의 종지부를 찍기에 이르렀습니다. 대학 입시라는 중요한 국가교육정책이 공론화라는 허울 좋은 명분에 포장돼 혹여나 잘못된 방향으로 결론나지 않을까 중삼 학생을 둔 학부모들은 노심초사하고 있습니다. 또한 대학들은 대학 개편의, 대입 개편의 권한을 자문기구와 일반 시민에게 떠-, 떠넘기면서 정작 학생들을 선발하고 육성하는 주체인 대학은 배제한 데 대해 강한 불만을 토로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대학 총장들은 민주적인 공론화 절차를 거쳐도 결국 비민주적인 결과를 받게 될 것이라고 경고했는데 이 역시 매우 타당합니다. 관련 전문가들도 이해하기 쉽지 않은 대입제도를 비전문가인 일반인더러 짧은 기간 내에 숙지하라고 한 점이나 전직 사교육 업체 관계자가 국가교육위원회에 들어가 대학의 민감한 각종 입시 정보를 요구해 논란을 빚었던 사례만 보아도 쉽게 알 수가 있습니다. 더욱이 대입제도 공론화위원회가 지난 유월 개설한 모두의 대입 발언대 홈페이지에는 시민참여단이 마지막 결정을 내리는 이십구일 대통령 대선 공약인 수능 전과목 절대평가 전환에 지지 댓글이 폭발적으로 증가하면서 특정 단체에, 단체에 의한 조직적인 댓글 조작 의혹이 여기서도 제기되고 있습니다. 입시제도가 특정 단체의 입김에 영향을 받을 수 있다는 점에서 공론화 과정 마지막 순간의 공정성 문제는 앞으로 두고두고 시비거리가 될 수 있을 것입니다. 교육부는 더 이상 공론화 뒤에 수-, 비겁하게 숨어 있지 말고 전면에 나서서 국가 백년지 대계를 위한 대입제도 개편에 나설 것을 강력히 촉구합니다.
교육부 장관을 비롯한 교육부 관계자들은 본인들이 왜 존재하는 것인지 곰곰이 생각해 보기 바라며 존재 이유를 증명할 것을 강력히 요구합니다. 아울러 우리 당은 현 정부가 내팽개친 교육 문제와 그 책임을 방기한 교육부를 하반기 상임위와 정기국회에서 철저히 따져서 물을 것임을 강력히 경고합니다. 이상입니다.